자, 팔 번 문제 같은 경우에는 공식을 이용해서 문제를 푸는 건데 다 뜯어서 계산하겠습니다. 자, k제곱 육분의 n, n 플러스 일, 이엔 플러스 일 마이너스 세 배의 k죠. k면 이분의 n의 n 플러스 일. 자, 상수는 둘을 곱해서 표현하는 거니까 플러스 이십. 이제 계산만 하면 돼요. 자, 약분하시면 오, 약분하시면 칠, 삼십오 곱하기 십일이니까 삼백팔십오. 이 약분하면 오, 오, 삼, 십오 곱하기 십일, 마이너스 백육십오, 플러스 이십. 따라서 삼백팔십오에서 백육십오를 빼면 이백이십이죠. 거기다 이십을 더하면 이백사십이 나와주겠네요. 됐죠? 자, 그 다음 이 번은요. 전개하겠습니다. 시그마 k는 일부터 십까지 이케이 세제곱 마이너스 삼케이. 자, 그럼 두 배의 k 세제곱이라고 하면 이분의 n의 n 플러스 일의 전체 제곱해주고요. 마이너스 세 배의 이분의 십, 십일이죠. 계산합시다. 오. 자, 오십오의 제곱. 오십오의 제곱 해봐야겠네. 오, 이십오, 오, 이십오, 오, 이, 공, 삼. 삼천이십오가 나오네요. 거기다 이를 곱해야 되니까 육천오십이 나오겠다. 그 다음 약분해서 아까 십오 곱하기 십일은 백육십오였죠. 됩니까? 그럼 계산하면 오천팔백팔십오인가요? 그죠? 음. 이렇게까지.